자, 이번엔 물류 창고 관련해서 파렛트에 박스로 된 제품을 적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온라인 판매를 하는 업체는 수입과 제조 관련 분야의 제품을 직접 취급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제조업체나 수입업체, 즉 매입 거래처에서 제품을 받아 파는 경우가 일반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거래처에서 입고되는 제품들은 보통 파렛트에 적재되어 관리가 됩니다. 파렛트에 잘 적재되어 보내오는 품목들도 있을 수 있고요. 파렛트 없이 그냥 보내오는 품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창고 정리함에 있어 파렛트에 제품을 적재하는 경우가 있는데, 파렛트에 적재하는 박스의 크기나 모양에 따라 적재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렛트에 적재하는 방법이 물류 창고 관리에 큰 비중은 차지하지 않을 수 있지만, 파렛트 이동 시 제품이 쓰러져서 파손되거나 또는 재고조사함에 있어 수량 확인을 보다 정확하게 하거나 하는 부분에서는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적재 관리 소홀로 제품이 파손되어 팔지 못하는 경우도 경험했고, 재고조사함에 있어 수량이 맞지 않아 재차 확인해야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박스의 크기나 모양에 따라 물건을 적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파렛트에 적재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박스 사이즈에 따라서 적재하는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좀 오래 하신 분들도 가끔가다 헷갈려서 잘못 쌓는 경우도 종종 보곤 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바닥에 깔 부분을 어떻게 놔야 될지 먼저 결정을 하고 나서 그 위에는 똑같이 돌려가면서 싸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싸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이는 이 박스 사이즈는 한 중간 정도 크기의 박스 사이즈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일 첫 단을 놓다 보니까 이렇게 지그재그 돌려가면서 여덟 개 정도 들어가는 게 딱 맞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박스를 파렛트에 적재하실 때는 저런 공간이 나왔을 때 외부 쪽을 비우는 것보다 한 가운데를 비워놓고 쌓는 게 여러 가지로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을 놓게 되는 박스는 이런 식으로 놓아줘야 서로 겹치면서 제품이 이동 중에 쓰러지지 않고 좀 견고하게 버텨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줄하고 두 번째 줄하고 놨을 때 똑같은 방향으로 놓지 않고 서로 엇갈리게 서로 겹치게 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똑바로 놓게 되면은 지금 제가 이 단까지만 적재를 했는데요. 일 단하고 이 단하고 옆에를 보시면은 서로 이렇게 겹치게 같은 방향이 아니라 틀어가면서 서로 위아래가 겹치게 놓아야지만이 지게차를 이용해서 파레트를 이동할 때 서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싸놓게 되면은 제품이 넘어지거나 흐트러지거나 하는 부분을 최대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팔레트를 완성했습니다. 옆면에 보시면 박스가 똑같이 똑같은 방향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일 단에 놓은 박스와 겹치게끔 돌려서 놔주는 게 이 파렛트에 적재하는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야지 이동할 때 좀 흔들림이 많이 줄어들고요. 혹시나 갑자기 멈춰야 되거나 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도 제품이 쏟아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자키로 왔다 갔다 해도 흔들림이 거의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초보자 같은 분들은 일단 잘 모르셔서 같은 방향으로 나란히 싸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일 일 열은 처음처럼 똑같이 놓고 이 열부터 일 열과 똑같이 일자로 한번 올리고 이동 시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까랑 똑같은 양의 한 팔레트를 일렬로 똑바로 싸봤습니다. 한번 자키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까랑 별다름 없이 흔들어 봤는데 이렇게 잘 넘어집니다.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적재를 하려면 아까처럼 맨 밑단과 그 윗단은 조금씩 조금씩 서로 겹쳐가면서 적재를 해주시면은 제품이 이렇게 쉽게 쓰러지는 일을 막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폭이 좀 더 작은 박스를 한번 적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처럼 한 줄에 여덟 개가 들어간 게 아니라 이번에는 좀 더 폭이 작은 사이즈로 한번 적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처음에 첫 줄을 잡아주면 그 다음 줄부터는 예, 어렵지 않게 쌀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첫 줄을 놓으시다 보면 어떻게 놔야지 잘 첫 줄을 잘 놓을 수 있는지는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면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단부터는 일렬로 똑같이 싸지 말고 지그재그로 겹치게 싸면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흔들림을 많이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박스의 사이즈는 한 단에 일 열에 삼, 사십이 열두 개가 들어가는 박스입니다. 열두 개. 자, 이렇게 일 열과 반대로 똑같은 방향이 아닌 꺾어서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그 다음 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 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면은 서로 박스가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흔들림을 최소화할 수 있고 이동 시 넘어질 우려가 가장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줄에 세 개씩 나란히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나란히 갔기 때문에 똑같이 세 개씩 꺾어주면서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흔들림 없이 서로 잡아주는 박스의 적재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좀 작은 박스로 다른 방법으로 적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듯이 첫 번째 줄만 제대로 놓으시면은 그 다음 줄은 뭐 어렵지 않게 놓을 수 있습니다. 이번 박스 같은 경우에는 같은 방향으로 나란히 놔야지, 그렇다고 위에 올리는 걸 똑같이 올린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이제 위에 올리는 거는 반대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일 열하고 이 열하고 보시면 아시다시피 살짝 차이가 납니다. 이 열이 약간 밖으로 튀어나온 경향이 있죠. 예, 저 정도 튀어나오는 건 크게 적재하는데 문제는 없는데, 어, 정확하게 싸고 싶다. 그럴 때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성격 차이긴 한데요. 저렇게 싼다고 해서 크게 문제는 없는데 열마다 똑같이 싸고 싶어하는 그런 성격을 <laughs> 가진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럴 땐 제가 어떻게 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잠, 잠깐 수정 들어가겠습니다. 자, 저렇게 이 단 일 열을 보니까 두 번째 단 일 열을 보니까 양쪽 끝이 살짝 튀어나왔죠. 튀어나온 부분만큼 첫 번째 줄을 좀 살짝 띄워주시면 됩니다. 자, 저렇게 일 열 사이를 살짝 띄워주니까 양쪽 끝이 딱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줄도 마찬가지로 가운데를 살짝 띄워서 적재를 해주시면은 양 사이드가 딱 떨어집니다. 이 열도 마찬가지로 일 열처럼 싸주시면은 똑같이 적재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일 열하고 이 열 똑같이 가운데를 살짝 공간을 두고 싸주시면은 아랫줄하고 윗줄하고 딱 떨어지게 쌓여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은 이렇게 싸주시는 게 안정적으로 싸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단, 이 단을 계속 돌려가면서 싸도 상관없지만 이렇게 작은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단을 같이 가고 또 삼, 사 단을 같이 가고 삼 단, 사 단을 지금 같은 방향으로 쌌죠. 저렇게 지그재그로 두 단씩 지그재그로 싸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작은 박스 같은 경우에는 두 줄씩 두 줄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싸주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겠습니다.
이제 감이 오시나요? 파렛트의 첫 줄만 제대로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서로 겹치게 쌓아주시면은 제품의 흔들림을 많이 방지할 수 있고 어디론가 이동할 때 제품이 쏟아지거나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적재 방법이었습니다. 처음에 좀 헷갈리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스 사이즈 관계없이 어느 정도 다 적용이 되는 그런 적재 방법이었습니다.